안녕하세요. 한능검 알짜공부 암기카드입니다. 고려 이전 고조선, 오늘은 고조선 전체가 19개니까 무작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습하기. 첫 번째 카드죠. 여러 질문이 있고요. 확인을 클릭하면 그게 답이 나오고, 그 다음에 고조선에 대한 키워드에 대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조선의 성립과 발전. 중국은 주연나라 시대 단군왕검, 삼국유사 제왕운기, 제사장이면서 정치적 지배자였다. 연나라와 대립, 징계 침략, 팔조법, 사유재산 중시, 관직명, 상, 대부 장군, 왕위세습, 부왕, 준왕, 위만조선, 진한교체기, 위만 이주, 준왕을 몰아내고 집권, 진번과 임둔을 복속시켜 세력 확장, 철기문화의 본격적 수용, 중개무역, 진나라와 한나라 사이, 고조선의 멸망, 우거왕, 위만조선의 3대왕, 마지막 왕, 한무제의 침입으로 BC 108년 멸망, 한사군 설치, 조선상 역개경이 무리를 일으키고 진나라로 갔다. 자, 이거는 안다 하겠습니다. 안다. 진번과 임둔을 복속시켜 세력을 확장한 사람은 위만이죠. 안다. 조선산 역개경이 진국으로 갈 때는 언제인가? 한무제의 침입 때. 안다. 고조선에서 꼭 알아야 할 왕 5명의 이름은 단군왕건, 부왕, 준왕, 위만, 우거왕. 복습을 위해서 모른다. 왕 아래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을 둔 나라는 고조선 확실히 안다. 고조선 시대에 중국에 있었던 나라 이름 순서대로 내게는 주연진한, 주나라, 연나라, 진나라, 한나라. 복습을 위해서 모른다. 고조선에서 죄를 지은 사람은 가족까지 처벌받았다, 받지 않았다, 받지 않았다, 안다. 준왕이 부왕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을 때는 언제인가? 주연나라 시대죠. 복습을 위해서 모른다. 진한교체기에 철기 문화를 보유하고 있었던 나라는 고조선 또는 위만조선 안다. 번금 8조를 통해 살인, 절도 등의 죄를 다스렸던 나라는 고조선 안다. 위만조선 이후 고조선의 문화는 철기문화 확실히 안다. 위만이 왕이 되기 위해 몰아낸 왕은 준왕 확실히 안다. 고조선의 멸망을 가져온 나라와 왕 이름은 한나라 무제 안다.
위만조선의 마지막 왕 이름은 우구왕 안다. 지배자가 제사장이면서 정치적 지배자였던 초기국가는 고조선 확실히 안다. 한 진국 사이에 중개무역을 하였던 나라는 복습을 위해서 모른다. 단군 신화가 수록되어 있는 역사책은 삼국유사 제왕운기 복습을 위해서 모른다. 고조선을 세운 사람은 단군왕검 확실히 안다. 준왕, 부왕 준왕 등 강력한 왕이 등장하여 왕위를 세습했던 나라는 고조선 확실히 안다. 처음으로 돌아왔죠. 복습하러 갑니다. 자, 오답카드 모른다 수 5개입니다. 학습하기. 한과 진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하였던 나라는 확인, 고조선, 위만조선. 여기서 확실히 안다 하면 두 칸을 가고 안다 하면 한 칸을 갑니다. 모른다 하면 마이너스 한 칸을 가는데 처음일 때는 그냥 그 자리에 있습니다. 자, 이건 확실히 안다. 고전에서 알아야 할 왕 5명의 이름은 단군왕검, 부왕, 준왕, 위만, 우왕 확실히 안다. 준왕이 부왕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을 때는 언제인가? 주연나라 시대. 그냥 안다. 안다는 한 칸 같죠. 고조선 시대에 중국에 있었던 나라 이름 순서 4개는 주연진한, 준나라, 연나라, 진나라, 한나라. 안다. 단군 신화가 수록되어 있던 역사책은 삼국사 제왕운기 확실히 안다. 자, 박스 2로 왔습니다. 고조선 시대에 중국에 있었던 나라 이름 순서대로 4개는 주연진한이었죠. 확실히 안다. 준왕이 부왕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았을 때는 언제인가? 주연 확실히 안다. 단군 신화가 수록되어 있던 역사책 이름은 삼국유사 제왕운기 확실히 안다. 고조선에서 알아야 할 왕 5명의 이름은 단군왕검, 부왕, 준왕, 위만, 우구왕 확실히 안다. 한과 진국 사이에서 중개무역을 하였던 나라는 고조선, 위만조선 확실히 안다. 준왕이 부왕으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을 때는 언제든가? 초기였죠. 주연나라 확실히 안다. 고조선 시대에 중국에 있었던 나라 이름 순서대로 주연, 진한 확실히 안다. 학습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기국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